영혼을 읽는다는 게 조금 생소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. 그럼 제가 상담할 때 어떤 식으로 영혼을 읽고 어떻게 보여지며 묘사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먼저 실제 상담 중에 영혼을 표현했고 설명했던 내용 몇 가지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씨의 영혼을 보면 원하는 거는 칼같이 딱 부러지고 좀 약간 커리어맨처럼 당당하고 인정받고 이런 사람들을 동경해. 본인이 그게 된다는 게 아니라 본인의 꿈이 모든 일에 딱 부러지고 당당한 사람, 밖에 나가서도 인정받고 싶어하고 그거를 추구하는 것 같아요. 동경은 하는데 원래 안에 있는 성향이 탁해. 원래는 착하고 순수한 아이예요. 그런데 얘가 아까처럼 그런 모습에 다른 사람들이 좋아서 동경해. 그래서 그렇게 살고 싶어 해요. 근본적으로는 그게 좀 잘 안 맞는 옷이긴 하거든요. 너무 순수하고 착해서. 그래도 그 모습을 따라가고 싶어 해요. 강인하고 당당하려면 남한테 싫은 소리도 좀 해야 되고 할 말 다 해야 되고 딱 부러지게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아요.